오늘도 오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큰 은혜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 예배는 우리 여전도회 전국 연합회에서 우리 6.25를 위한 금식기도, 6.25를 생각하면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전국 여전도회가 같이 기도하는 주간을 갖자라고 해서 이번 주간에 그런 기도를 합니다. 특별히 금식 기도회를 하는데 여러분 금식 기도회 생각하니까 오전에 예배 마치고 식사도 잘 하셨을 것 같고, 오후에 또 예배 마치고 나면 또 영화를 보면서 맛있는 것도 드실 것 같고 해서 한편 마음이 굉장히 찔립니다. 원래 사람이 마음이 <laughs> 찔리면 있잖아요, 생각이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 금식을 좀 달리 생각하자. 이게 다 변명할 때 생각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앞으로는 금식 기도회보다는 화평 기도회 뭐 이렇게 해야 되나, 6.25 화평 기도회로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다가 지난 한 주간 내내 이런 생각들이 가득 찬 거예요. 금식을 달리 이해해야 되나? 금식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먹지 않고 이제 기도하는 건데 그게 아니고 의미를 가지고 기도한다. 목숨을 걸고 하는 기도가 금식 기도회다. 이렇게 해서 이런 의미로 생각해야 되나 혼자서 뭐 오만 생각을 다 했어요. 왜냐하면 이 갈등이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 나라가 다시 전쟁으로서 이 땅이 어둡거나 괴롭거나 아프거나 또 많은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죽음을 당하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모두 동의하잖아요. 특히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이 일어나서 수년째 전쟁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유럽 사회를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왜냐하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유럽은 이제 전쟁으로 나라가 침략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았지요. 그런데 실제 전쟁이 일어나 버리니까 무기 생산하지 않고 중단했던 나라들, 무기 이제 없어 군비를 감축하고 군사수를 줄이고 있던 나라들이 놀라가지고 다시 다 군사를 위해서 이제 다시 구축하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가져다 준 가장 아픔이에요. 그런데다가 최근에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또 전쟁이 일어났고, 많은 이들은 중동 전쟁이 곧 세계 전쟁으로 이어질까 이렇게 염려하는 분들도 너무 많은 이러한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고 했을 때 남북 전쟁도 남북 간의 전쟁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겠다.
이게 언제든지 가능성이 있구나. 전에는 설마 이제 21세기 됐는데 어떻게 북한이 일어나겠나, 뭐 이런 안일한 생각을 한 사람들에게 강력한 경고가 지금 이란, 이스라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각성하는 그런 시간이 됐거든요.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아, 이게 신앙인들이 그저 가볍게 지나갔을 될 문제는 아니다. 6.25 금식 기도회란 이 타이틀로 하고 있는 여전도의 이 기도가 여전히 살아있어야 되고 유효해야 하는 것이구나. 여전히 나라를 위한 기도, 온 전국 여성들이 기도하는 것처럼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구나. 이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전국 여전도의 전국연합회에서 이 본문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해서 5분 6.25 금식 기도하는 교회들은 이 본문으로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본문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본문은 여러 차례 이야기 때문에 우리 교우들이 압니다. 사실 성경에 보면 이와 비슷한 내용들이 많아요. 평강도 평안도 주님이 주시는 것이 있고 세상이 주는 것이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지혜도 위로부터 온 지혜도 있고 땅에서부터 나온 지혜도 있다. 그리고 근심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고 자기 뼈를 썩게 하는 근심도 있다. 세상 근심은 자기 뼈를 썩게 한다. 이런 말들은 굉장히 귀하잖아요. 그래서 기쁨도 보면 기쁨도 우리 안에 있는 기쁨도 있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도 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이유가 보면 우리 안에 있는 이 기쁨, 우리가 가진 이 기쁨 위에 주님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한다, 넘치게 하려고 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 것을 봤을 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 땅에서 주는 것이 있다면 하늘에서 주는 것도 있다라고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사실 지혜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했고 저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바꾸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면, 여러분 오늘 분명히 6.25 금식 기도회니까 화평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보면 첫째는 성결하고, 그리고 화평하고, 그리고 양순하고 뭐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그래서 그 다 빼고 화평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화평의 지혜가 필요합니까? 화평하고자 하는데 지혜가 필요할까요? 이게 하늘로부터 내려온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땅에서 오는 지혜는 다툼이고 분쟁이다. 이건 땅에서 나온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다투는데 지혜가 필요합니까? 그냥 싸우면 되지. 그렇잖아요. 그냥 뭐 하다 보면 싸움이 나잖아요. 근데 둘 다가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번에 말씀을 보면서 다투는데도 지혜가 필요해요.
근데 다투는데 생기는 지혜가 땅의 지혜인데 땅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의 차이가 뭐냐를 생각해 보면 다투는 데는 생각이 빨리 돌아갑니다. 생각보다 빠릅니다. 즉흥적으로 나타나요. 자기가 내가 오늘 다툴 때 이런 걸로 다퉈야지 이러고 다투는 사람 잘 없습니다. 이미 그 생각하면 안 다툽니다. 그래서 생각으로 나는 오늘 이런 문제를 가지고 저 사람하고 싸워야 되겠다 이러면 대부분 안 싸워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다투면 보면 생각할 틈이 없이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 싸워보신 분 알잖아. 그 생각할 틈도 없고 바로 튀어나옵니다. 근데 여기에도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말할 때 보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오는데 내가 왜 그 말 했을까 이런 생각 할 때가 있잖아요. 아, 굳이 했냐, 좀 참지, 뭐 이런 생각을 자기 스스로 합니다. 근데 그 말은 뭐냐면 지혜가 없었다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말하는 내용을 보면 어떻게 내가 이런 말을 했지? 이런 생각 하잖아요. 왜 잘하냐면 제가 그래 왔기 때문에 잘합니다. 그래서 하고 나면 아, 그때 왜 내가 이런 생각을 했을까 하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 이 머리는 회전수가 얼마나 빨리 돌아가는지 모릅니다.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집어내고 상대를 향해서 공격하면 상대가 무너질 내용이 뭔지를 너무나도 잘 알아요. 자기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평소에 생각지 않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그런 생각조차도 없었는데 갑자기 막 튀어나오는데 보면 와, 이게 내 마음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땅에서 나오는 지혜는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그게 파괴를 일으키는지 그게 뭘 일으킨지 생각도 없이 바로바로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땅에서 나온 지혜에 대해 바로 앞절에 나온 내용이 그겁니다. 땅에서 나온 지혜는 다툼과 분쟁인데 혼란과 뭐를 한다는 거, 혼란과 그리고 그곳에서 혼란과 뭘 일으킨다 그랬죠. 적어놨는데 제가 위에 한번 볼까요? 야고보서 혼란과 뭐? 악한, 제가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이럴 때가 있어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잠깐만요. 악한 그 앞에 혼란과 한번 예, 있네. 예, 그 다툼과 그 시기와 다툼인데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 이 표현이잖아요. 그 결과는 뭐냐면 땅에서 나온 지혜를 가지고 순식간에 말을 해보는 순간에 혼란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는 악한 일로 마무리집니다. 이게 결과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나온 지혜가 우리는 생각하지 않고 있으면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몰라요. 근데 그게 지혜라는 사실.
지혜가 아닌 줄 알지만 그 사람이 가진 지혜입니다. 땅에서 주는 지혜입니다. 이거를 깨닫게 됐어요. 그런데 하늘에서부터 오는 지혜는 화평인데, 화평은요, 생각을 해야 나옵니다. 생각하지 않으면 안 나와요. 이게 참 문제. 화평을 일으키려면 생각 없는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화평하는 게 쉬울 것 같지 않습니까? 안 쉽습니다. 특히 위로 온 지혜라는 건 내한테 없는 지혜잖아요. 이미 우리는 땅에 살기 때문에 땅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아요. 근데 위에서부터 오는 지혜는 우리에게 없는 거니까 이거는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만 가질 수 있는 지혜가 화평이에요. 화평케 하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어떻게 하면 화평하지? 어떻게 하면 화목하게 살지? 이걸 생각해야 한다는, 그게 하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아, 그렇네. 이건 즉흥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다. 화평케 하려고 하는 것은 즉흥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다툼과 시기는 바로 일어나지만, 그러나 화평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되니까 시간이 지나고 또 지나야 한다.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한다. 어떻게 하면 화평할지를 노력해야 한다. 여러분, 남북 간의 문제도 마찬가지고 세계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상대가 공격을 하는데 막기만 하면 되겠느냐 하는 사람과 그래도 화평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말고 성경을 믿었던 우리 본회퍼라는 목사님이 있는데, 히틀러가 그때 세계를 막 전쟁하고 할 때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히틀러를 암살하려고 했어요. 본회퍼 목사님이 암살하려고 했는데 이유가 뭐냐면 미치광이가 운전대를 잡고 도시를 거리를 활보하면 그를 끌어내려야 된다, 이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걸 비유해가지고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야 되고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그것은 특수 상황이라, 상황윤리라는 게 있습니다. 상황신학이라고도 합니다. 상황신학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말 어쩔 수 없는 특수한 일이 벌어졌을 때, 마지막으로 쓸 수밖에 없을 때는 이렇게 폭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뭘 한다는 거예요? 화평케 하려고 하고, 그 전까지는 구원하려고 하고, 그 전까지는 살려보려고 한다는, 살려보려고 하고 화평케 하려고 하면 자기 지혜로 안 된다는, 시간이 걸려도 화평케 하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는 거기에는 또한 다른 방법이 쓰지만, 기도기는 마지막 주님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는 뭘 하냐면 화평을 위해서 노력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민족이 화평될 수 있도록, 북한이 무기를 쓰지 않도록, 그리고 핵무기가 일어나 많은 사람 위협을 가지 않도록 우리가 끝까지 화평을 위해서 나는 그럼 뭘 할 것인가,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질 것인가, 이걸 생각하고 위로부터 나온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화평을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